지난주에는 제가 임용 강의를 처음 할 때 네 달 동안에 수강생이 한 명도 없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고요. 제가 또 임용 강의를 이제 좀 몇 년 정도 할 때 생긴 일인데, 어, 여러분들 저게 뭐야, 어, 교육사회학의 어, 기능주의 사회학을 아십니까? 어, 사회는 어, 점진적으로 어, 성장하고 발전해 나간다. 이게 기능주의관들입니다. 갈등주의라는 것은 그런 점진적 변화가 없고 사회는 급격한 변화가 사회의 본질이다 라고 하는 건데, 저는 사실 양쪽을 다 믿거든요. 점진적으로 우리가 성장하는 부분들도 있고 급격한 변화의 부분들도 있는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은 예전에는 이제 인강이 없을 때였습니다. 네, 인강이 없을 때인데 그 대구에서 제가 강의를 할 때였습니다. 예, 물론 이제 뭐 서울에도 강의를 했을 때고, 그 대구에 이제 아는 이제 학원장이 내려와서 임용 강의를 좀 해주면 좋겠다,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대구에 내려가서 강의를 했는데, 일월 달부터 이제 강의를 했어요. 네, 일월 달부터 강의를 했는데 학생이 어, 몇 명 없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일월 달, 이월 달, 삼월 달, 사월 달, 오월 달, 유월 달 이렇게 쭉 하면 보통은 이제 여름 방학 때 네, 임용 강의를 우리가 들으러 오는 사람들이 많았거든요. 그때는. 그때는 그러니까 일월 달하고 어, 칠월 달에 강의를 듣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이제 제가 결국 한 육 개월 정도 어 이제 노력을 한 거죠. 그래서 칠월 달에 이제 개강해서 기대를 잔뜩 품었습니다. 아, 칠월 달에 학생들이 많이 오겠지 라고 했는데, 이게 칠월 달에 학생들이 어, 한 열 몇 명 정도 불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적어도 한 오십 명 정도는 올 거다라고 이제 생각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너무 이제 실망을 하고 그동안에 이제 노력에 대해서 너무 아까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학생들한테도 내가 여러분들이 이제 방학 때 강의를 들으러 온 거니까 제가 팔월 달까지는 강의를 마치겠다. 음, 그리고 이제, 어, 이제 뭐 사실, 어, 차비도, 어, 안 나오고 또 내가 이렇게 뭐 한 이제, 어, 어떻든 대구 강의하려 그러면 한 이틀씩의 시간은 비워야 되니까 이 시간에 내가 다른 일에 좀 더 노력을 해가지고, 어, 강의를 좀 더, 어, 좋아지도록 하는 것이 맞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이 좀 양해해 주면 좋겠다. 그러니까 칠, 팔월 달에, 어, 마치겠다고 이제 내가 이제 학생들을 설득한 거죠. 그랬는데 팔월 달에 들어서서, 그러니까 보통 이제 강의는 칠, 팔월 달로 이렇게 연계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팔월 달에 들어서 가지고 갑자기, 어, 수강생이 한 백 명 정도로 불어난 거예요. 나도 놀라고 수강생들도 놀라고 그 다음에 학원도 놀라고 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이제 이게 무슨 일이 있나 싶어가지고 이제 팔월 달에 등록한 학생들에게 물어봤습니다. 왜 이렇게 칠월 달에 안 오고 팔월 달에 오냐? 어떤 학생들은, 어, 서머스쿨 때문에, 어, 칠월 달은 학교에 있고 팔월 달에, 어, 강의를 들으러 온 겁니다. 이런 학생도 있고, 또 어떤 학생들은 알오티씨 훈련 갔다 왔어요 라는 <laughs> 사람도 있고, 이유가 각양각색이에요. 그런데 그 이유가 각양각색인 학생들이 팔월 달에 한 백여 명 정도 모였다는 겁니다. 저는 그때 사실 야, 이게 좀 어느 정도까지는 참고 기다리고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에, 그러니까 만약에 제가 이것을 참지 못했으면은, 어, 더, 더 심각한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때 내가 참 반성을 좀 더 많이 했었습니다. 노력 좀 더 하고 또 열심히 기다리고 때를 기다리고 이런 것이 우리가 필요하다. 여러분들도 시험 준비하시면서 지치고 힘들고 피곤하고, 어? 주변의 시선이 따갑고 이러더라도 여러분들의 세상이 올 때까지, 여러분들이 합격한 그날까지 열심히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라는 권고를 내 경험에 기초해서 말씀드려 봅니다.